안녕하십니까. BMW 바바리안 모터스 일산 Complex 전시장 김복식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X4 차량입니다. 그래서 X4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과 디젤로만 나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안내드릴 내용은 각 트림별로 차이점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4 구매를 희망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거의 대부분 첫 차를 희망하시는 분들, 2인 가족 또는 3인 가족, 패밀리카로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까지도 얼마만큼 큰지 X3 full change 모델과는 어느 정도의 차이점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이 총 3가지 트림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X라인, 그리고 M스포츠, M스포츠 프로 SE 모델, 이렇게 총 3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M스포츠와 M스포츠 프로 SE 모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캘리퍼 색상이 블루로 들어가는 것인지 레드로 들어가는 것인지에 대한 차이점이 있고, 내부의 오디오 시스템 자체가 하만카돈으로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 이 두 가지 차이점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금액 차이는 약 한 340만 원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X라인과 M스포츠에 대한 차이점은 앞에 있는 범퍼 라인 디자인과 후면, 그리고 휠 디자인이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M 스포츠 브레이크로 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스티어링 휠, 내부 인테리어 트림 자체가 우드 트림인지 블랙 트림인지 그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외장 색상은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시는 차량처럼 이 브루클린 그레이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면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총 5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색상 같은 경우에는 블랙 또는 모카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X3와 X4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고 계신 고객님들께서 많이 있는데요. X3와 X4에 대한 차이점은요, 우선 전반적인 크기로 봤었을 때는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쿠페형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1열은 사실 큰 상관은 없지만 2열에 대한 헤드룸 공간 자체가 조금 더 X3보다는 낮음을 아실 수 있을 거고, 그 차이점은 약 4cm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 쪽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BMW 마크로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를 하셔야 도어가 개폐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도어가 개폐되었었을 때 X3와는 달리 후면에 있는 전체 도어가 열리기 때문에 내부 공간 자체가 절대 작지가 않거든요. 525리터로 되어 있고 X3와 비교했었을 때는 약 45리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나는 리터에 대한 것은 전반적인 넓이보다는 높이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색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시트 색상은 모카 시트입니다. 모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좀 찾아보기 힘든 색상이다 보니까 수입차를 희망하신 분들께서 굉장히 원하시는 색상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시트 색상인 블랙 시트 색상인데요. 국산차 기준의 블랙 시트보다도 조금 더 은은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카 시트를 희망하셨던 분들은 실제로 블랙 시트를 보시고 나서도 너무 어두운 부분이 없다 보니까 더 만족을 하셔서 블랙 시트로 변경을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로 보시지 마시고 직접 전시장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X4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X4 차량은 이번 연도까지만 판매가 되고 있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BMW 차량에 대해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여러 가지 금융 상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컨설팅을 해드릴 테니 시승 및 상담이 필요하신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바바리안 모터스 일산 컴플렉스 전시장 김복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